오케이, hi guys. 이제 친구 녀석이 먹어준 에어조던 미드일까요? Low일까요? 네, 이렇게 황금으로 빛나는 점프맨입니다. 별다를 거 없고, 별다를 거 없고, 별다를 거 없고, 밑에도 별다를 거 없어요. 이렇게 있죠. 그래서 에어조던 원 Low Black 파티클 그레이 White입니다. 이백팔십 사이즈 구매했고요. Made in China 큐알코드가 빵빵 적혀 있습니다. 저는 이 녀석 발매한지도 몰랐는데 친구가 선착으로 먹어서 또 정가에 양도를 했어요. 그래서 친구 잘 둬야 된다, 역시 이런 생각이 드네요. 네, 정말 들고 <laughs> 근데 그만큼 네, 제가 날로 먹는 놈은 아니고 <laughs> 저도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의 또 욕이 달릴 수도 있겠네요. 그래서 친구가 이거를 먹어줬습니다. 고맙네요. 상당히 이쁘고 이게 파티클 그레이이기도 한데 이제 smoke gray가 큰 흥행을 했어요. 조던 원 미드 smoke gray가 큰 흥행을 하면서 이 녀석도 이제 탄력을 받고 가격이 많이 오르는 추세입니다. 네, 하고 또 범고래 컬러이기도 하고 오묘하네요. 그레이와 범고래의 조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가격이 좋아서 범고래 덩크 Low 사시는 것보다 저는 이 녀석 두 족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resell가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범고래 같죠? 네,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꺼내보도록 하죠. 추가 여분의 끈은 존재하지 않네요. 일단 에어조던 원 Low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날렵한 디자인이죠. 덩크보다는 날렵한 디자인이고, 저는 뭐 덩크가 인기가 좀 더 있어서 아니면 뭐 둘 다 박빙이죠. 네, 박빙인데 Low 버전 같은 경우에는 역시 덩크 Low가 저는 더 좋아요. 네. 하고 아무래도 혀가 제일 이상한 것 같습니다. 에어조던 Low 같은 경우에는 이 혀가 점프맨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신발을 신었을 때 혀가 좀 너무 이상하게 보이기 때문에 싫었고요. 그리고 너무 좀 길쭉해 보이기 때문에 싫었습니다. 네, 신발이 좀 길쭉하죠. 그래서 너무 왕발같이 보이기 때문에 좀 싫었어요. 덩크 Low는 아 일단 설명으로 할게요. 들고 오기가 좀 저기 가기가 좀 귀찮네요. <laughs> 솔직하죠. 그래서 설명으로 하면 아 아닙니다. 아 여기 이제 대본 없이 이렇게 막 떠드는 사람이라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귀찮아서 생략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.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두 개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이 녀석하고 이 녀석하고 비교를 할 텐데, 덩크 같은 경우에는 좀 통통한 감이 있어요. 면이 이쪽인가요? 둘 다 똑같은 동일한 면으로 보면 이렇게 비교하면 큰 차이는 없는데 옆으로 보면 덩크가 좀 더, 얘는 좀 날렵해 보이죠? 어, 이게 발볼이 훨씬 좁습니다. 에어조던 로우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덩크가 어떻게 보면 한국인 발하고 좀 비슷할 수가 있어요. 덩크 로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그나마 통이 좀 있거든요, 얘는. 근데 조던 로우 같은 경우에는 칼발이에요, 좀 더. 네, 좁빗합니다. 그래서 날렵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덩크 로우가 전 더 이뻐 보여요. 로우 같은 경우에는. 하이 버전은 역시 덩크 하이보다는 또 이 에어조던 하이가 이쁘죠. 그래서 두 개를 나누고 비교했을 때는 로우 버전은 역시 범고래긴 하다. 근데 대용이 될 수는 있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이 부분에 좀 들어간 부분조차도 상당히 멋있어 보입니다. 이렇게 범고래 광고를 하네요. 집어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resell가가 또 그렇게 많이 풀렸는데 범고래 덩크가 가격이 그렇게 많이는 안 내려가요. 그래서 언젠간 또 오를 녀석이긴 하니까 그런가 본데, 어쨌든 지금 <laughs> 얘가 주인공입니다. 그래서 범고래 맛이 난다. 음, 가격은 상당히 괜찮다 라는 점이 좋네요. 하고 밑창은 이렇게 네, 기존 에어조던 원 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별 있죠? 별 스타가 있죠? 하고 안에는 왜 이렇게 어둡냐? 검은 색깔하고 그레이 컬러가 있습니다. 점프맨이 이렇게 존재한데 잘 안 보이네요. 네, 점프맨이 존재하고 이 종이 슈틀이 있, 있습니다. 이제 꺼내지도 않죠? <laughs> 날이 더우니까 좀 죄송해요. 네, 제가 게을러집니다. 지금 게을러지고 음, 뭐 가죽, 여기는 여기는 스웨이드 그런 소재고요. 조던 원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살만하다라고 생각이 드네요. 하고 끈도 기본적으로 검은색 끈으로 제공이 되니까 뭐 글쎄요, 흰 끈도 하나 조금 넣어줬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을, 생각이 드네요. 네, 그것까지 조금 아쉽다 생각이 듭니다. 오케이, 파티클 그레이인데 아무래도 친구가 먹어줬으니까 되팔놈 짓은 안 하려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이거를 오랫동안 보관하면서 어, 우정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bye guys. 다음 리뷰에서 봐요.